진짜 아니 나는 진짜 불감증 이우성이 미치겠네 진짜. 근데 왜 왜 못 느껴? 아니 불감증이야? 아 이거 돌아버리겠네? 얘들아 맞은 거는 본인이 어필해야지. 아니 진짜 아니 난 진짜 이해가 아니 난 안 맞은 공기를 맞았다고 우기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배를 내가 지금 배 내 배 옷을 자꾸 흔들어 봤거든? 아니 님들 옷 흔들어 보세요. 성 나간다니까요? 아니 님들 지금 배 가지고 흔들어 보라고요. 배 출렁이는데? 아니 너무 배를 잡으진 또 마시고요. 또 너무 배를 잡으셨고요. 예, 예, 예. 죄송, 죄송해요. 아, 일단은 오늘 솔직히 초반에 양현종? 최근에 보여준 양현종 중에 제일 좋았다.
이거 완전 우진 mentality에 빠져버렸다.
오늘 진짜 오늘 약간 역대급 느좋이었어요. 진짜 느낌 좋음 느좋. 아니 오늘 진짜 괜찮았어 진짜로. 일 회는 괜찮았는데 나는 솔직히 진짜 우리 공격이 일 회랑 삼 회가 너무 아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김선빈 나가 있고 위즈덤까지 못 맞고 나갔는데 그거를 최형우 나성범이 거기서 득점을 못한 게 솔직히 너무 마음 아팠고 뭔가 계속 기회를 다 날려서 진짜 약간 리플레이였잖아요. 솔직히 일 회랑 삼 회 여기가 너무 아쉬웠어요. 또 박찬호랑 위즈덤이 볼넷으로 똑같이 나갔는데 똑같이 최형우 삼진이었고 두 번 다. 나성범도 오늘 솔직히 기회 한 번도 못 잡은 것도 맞고. 근데 뭐 엘지 이 회에 일 점 준 거는 사실 저는 그래. 그러니까 올해 양엠한테 무실점 승투 먹어주세요. No no 이거 안 됨. 이, 이, 내가 볼 때 이런 걸 바래야 하는 시즌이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이건 진짜 그냥 그냥 대충 그냥 이, 삼 실점 하면서 대충 육십, 칠십구로 한 사, 오 이닝 먹어주세요. 감사해야 돼. 어, 자, 이 정도면 진짜 감사해야 돼. 옛날 같은 현정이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뭔가 오무원 정도, 그러니까 이닝만 먹어줘도 그냥 그 정도만 해도 감사해야 돼요. 근데 진짜 사 회가, 사 회가 진짜 좋았거든요? 이우성 나갔지. 그 다음에 오늘 한준수 솔직히 초반에 폼 빨딱이었잖아요. 오늘 한준수 초반 폼 진짜 말 안 됐음. 역대급이었어. 근데 그거 하고 최원준 대타로 김도영 들어와가지고 분위기 다 엎어놨는데 김도영 들어오고 초구 타격으로 분위기 다 엎어놨는데 이걸 난 진 게 진짜 너무 화가 나가. 근데 이때 이 솔직히 여긴 잘했어. 그냥 김, 김도영 치고 박찬호 뭐 희생 번트였는데 희생 번트가 아니라 생존 번트를 쳤고 좀 당황스럽긴 했어 이거. 아니 근데, 근데 여기서 최형우 친 거는 나는 인정이야. 사 회에 최형우 쳐서 인정. 아, 해결사 했음 진짜. 근데 나성범 또 여기서 어, 오늘 나성범이 진짜 한 게 없어. 수비 말고는 한 게 너무너무 없음. 그리고 약간 그냥 그 느낌 너무 심했어요. 양현종을 내려야 할 때 못 내린 거? 오늘 양현종 올해 등판 중에 가장 감이 좋긴 했는데 아, 조금 빨리 내렸을 수 있지 않나. 결과론이지만. 근데 사실 막 양햄을 탓하고 싶은 건 아닌데 아니 육 회에 그냥 계속 준 게 말이 안 돼요 진짜로. 이건 진짜 좀 투수 교체 타이밍이 솔직히 그냥 아쉬울 수밖에 없었다. 아니 난 그리고 진짜로 외야가 너무 빵꾸예요. 그냥 오늘만 느낀 건 아니지만 그냥 오, 이번 주 경기 외야가 그냥 빵꾸 그 자체임. 그냥 자동문이야. 달리기도 느리고 낙구 지점 판단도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송구도 아쉬움.
그러니까 외야는 진짜 지금 그냥 우리가 그쪽에서 기다리고 있는 수준의 공이 아니면 잡을 수가 없는 외야여가지고 너무 말이 안 돼요. 근데 나 오늘 그냥 불펜은 나쁘지 않았다 생각해 얘들아. 전상현도 솔직히 뭐 점수 줬지만 그게 뭐 전상현 탓인가요? 솔직히 나 같아도 그때 올리면 쌍욕하면서 올라감. 솔직히 지민이도 욕하고 싶지 않은, 후반에 너무 볼질했지만 공 진짜 좋았어요 초반에. 그냥 최지민도 그냥 할 거 했다고 생각해. 근데 난 최지민은 늘 아쉬운 건 그거 하나예요. 공이 진짜 좋은데 왜 그 네모 안에 못 넣지? 이게 너무 속, 속상한 거임 진짜로. 그냥 그게 속상한 거지 최지민은 난 그냥 어 슬픈 건 없음. 어 정해영도 괜찮았어? 정해영 멀티치고 너무 좋았어요. 피안타 한 개, 볼넷 한 개였죠. 무실점. 오늘 실점은 양현종만 오자책입니다. 아니 난 근데 야 오늘 역대급 분위기였잖아. 그냥 기아 승리 요건이 다 있었어. 김도영 안타 쳤고 찬호 잘했고 한준수 작년 초반처럼 빠따 쳐줘줬고 초반 수비 빵꾸 크게 없었고 양현종 올해 중 가장 괜찮게 던졌고 최형우 해결사 했고 그냥 그런데 진 게 말 안 됨. 필승조 다 쓰고 정해영 삼십 개 던지고 수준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프가 다 터졌어. 근데 진짜로 이거는 그냥 오늘은 진짜 맥커터들이 너무 밉다 진짜.
이우성 출루했으면 최소 연장인데 키키키윽.
클러치에서 너무 못 쳐요. 득타율이 너무 안 좋아. 난 그리고 진짜 아직도 의아한 거. 우성아. 아니 스친 것도 아니고 거의 펄럭였는데 펄럭거렸어. 아 불감증이냐고. 아니 제발. 아니 그러니까 뭐 본인이 뭐 고의로 그런 건 알아, 아닌 거 알아요. 진짜로 그냥. 근데 보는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죠. 솔직히 본인도 간절하니까 본인이 맞았는데 모른 척한 건 아니겠죠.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진짜 끄트머리 살짝 스친 것도 아니고 펄럭거렸는데 그게 너무 너무 속상한 거죠. 아, 난 그리고 진짜 김영우 보니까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야, 난 저게 우승한 팀이 심라 열 번째로 데려간 애가 맞나? 아니 뭐 결과론이긴 해. 뭐 유급도 했고 토미존도 있고 그래서 위에서 안 데려간 것도 맞는데 솔직히 배 아프긴 함. 근데 꼬인 게 아니라 그 위에서 준순이랑 쓰기 윤리가 너무 필요했어요. 어 야수 야수픽 때문에 밀림. 우리도 영어 보고 있긴 했었는데. 아니 난 그리고 오늘은 진짜 수비도 진짜 할 말 존나 많은 게 김선빈 진짜 그, 그 토스 모임? 아니 나는 그거 보고 아니 왜 주루 코치가 왜 내야에 있나 했어? 아니 뭘 본 거야? 그 풍차 글러브 토스 뭐야? 아니 왜 팔을 돌리는 거야? 아 오늘 선빈이 초반까진 좋았거든요? 안타도 치고 어제 사람들이 다이빙 안 한다고 억까하니까 김선빈 다이빙도 하고 안타도 치고 좋았는데 갑자기 중간부터 클러치 때 못 쳐주고 그 글러브 토스 해가지고 아니 아니 선빈이가 아니라 잠깐 이상한 사람이 들어왔나 봐요. 근데 나는 솔직히 그냥 가장 뼈 아픈 거는 그거야. 나성범이 못해줌. 최형우는 지금 솔직히 삼진 머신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중간중간 해결사 역할을 함. 근데 나성범은 그 역할이 너무 미미해요. 그러니까 할 때 안 함. 진짜. 그러니까 이군 깔아 소리가 나오면 함! 근데 그거 가지고는 안 돼. 백오십억은 미안하지만 그러면 안 돼. 스치 소리가 나오면 안 된다고. 계속 잘해야 돼. 그게 백오십억의 가치야. 아니 성범이한테 바라는 거는 그거라고. 아, 다 참을 수 있잖아. 나성범 외야 수비, 범위 좁음, 산책 주루함, 전력 질주 못함, 햄스 때문에 어화둥둥함, 백오십억임. 이걸 모두 참고 있는 게 그의 타격 이거 하나만 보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오죽하면 팬들이 우스갯소리로 일성범 하겠냐고요. 이게 진심이겠어요, 여러분? 어? 계속 주저 없을 때만 치니까 일성범 하는 거잖아요. 답답해서. 안 내릴 거 뻔하니까.
그저 스윙 타이밍 늦어도 무거운 배트 고집.
이거는 진짜 정재야. 너 유튜브 브이로그 당장 켜. 그래서 킥킥 몰래 아빠 배트 무게 줄이기 이거 해. 진짜 이거 조회수 떡상한다. 진짜. 어? 이거 제 기아 팬들이 정재 유튜브 다 구독해준다. 진짜 정재야 너 유튜브 하잖아.
응, 그냥 aging curve 야공도 백사십삼 이상 던지면 키키키키 먹튀 확정임.
제발 나 홀로 집에 해가지고 몰래 배트 바꿔.
남은 삼 년.
진짜 내가 인급동 일 위. 막 진짜 기아 아저씨들 막 진짜 슈퍼챗 싸준다. 진심으로. 아니 이제 진짜 이거는 정재가 몰래 아빠 배트 그 무게 바꾸는 거 말고 없다니까? 배트 무게 좀 내리라고요. 아니 맨날 쇠질만 하니까 그냥 그 쇠질 무게가 그냥 본인의 디폴트 무게인 줄 아는데 세상에는 가벼운 배트를 드는 선택지도 있어요.
정재티비 닫는 소괄호.
아 너무 속상해 진짜로. 원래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드래프트까지 지금 보게 되잖아요. 김영우를 못 뽑은 기아의 잘못은 없는 자! 근데 이때 말 많긴 했어. 그러니까 태연이가 정배픽이긴 했는데 약간 그 느낌이지. 이미 우리는 백사십 중반 던지는 선발이 많아서 또 이제 비슷한 애 데리고 올래? 그러니까 fireballer 불펜 데리고 올래? 이런 느낌이었어. 망한 팀 특 드래프트 언급. 그래요. 지금 힘들어요. 오죽하면 작년 뽑은 신인 쓰는 팀 배 아파 뒤지고 있겠어요? 아 난 그리고 솔직히 그냥 도영이 한타석. 아니 모르겠어. 도영이를 약간 나는 좀 너무 빨리, 난 이거 약간 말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낀다? 말 안 됨. 이군에서 이미 수비시켰잖아. 이게 너무 말이 상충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막 또 햄스길까봐? No no 이미 이군에서 다 함.
끼우끼우 팬가.
그러니까 난, 난 이게 약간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군에서도 대타로만 한 타석 썼으면 인정이야. 그쵸? 이러면 그냥 우리도 아 그래 건강하나 보다 이럴, 이러는데 아니 이군에서는 송구 수비 다 시켜놓고 오늘을 왜 이겨야 하는 경기인데 무슨 믿음으로. 이해가 안 가 진짜로. 그냥 너무 야구 자체가 결과에 막판론이잖아요. 솔직히 막판 났잖아요. 아무리 이렇게 그지 같은 라인업을 짜고 외야에 최형우 세 명을 박아놔도 이기면 장땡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막 이거를 우리는 이제 결과를 보고 까는 거라 우리는 이제 결과를 보고 아쉬움을 말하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아꼈다. 햄스가 걱정이었다. 이게 말이 안 됨. 그러니까 개연성이 없어. 그 증거가 없어. 앞뒤만 맞으면 오케이라니까? 근데 앞뒤가 안 맞잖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땐 진짜 이거는 이, 이해가 안 가. 아, 왜 이러는 거야? 내일 올라다.
오늘 삼 홈런 칠 타점 지에씨와 경쟁 시작합니다.
내일은 진짜로 진짜 쫄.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